자, 다음 문제입니다. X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뒀나봐. 이거 양변에 얘들아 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해도 되지. 곱하면 누가 되니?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바뀌겠죠? 따라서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이 얼마란 얘기야? 1이란 얘기고, 자, 근을 오메가라고 뒀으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도 얼마다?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메가의 101제곱 같은 걸 보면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의 전체에 넌 33제곱 곱하기 얼마 돼야 돼? 오메가 제곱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이게 오메가 제곱으로 바뀌었잖아. 자, 그럼 오메가의 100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전체에 33제곱 곱하기 네가 오메가니까 너는 그냥 오메가가 되겠네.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. 자, 오메가의 99제곱은 즉 오메가의 세제곱의 전체의 33제곱 니까 너는 그냥 1이 된다는 얘기지. 그럼 오메가 이것도 해보자. 그냥 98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으로 만들어. 일단 세제곱이 1이니까. 그럼 30 얼마? 32제곱에 오메가 제곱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너는 오메가 제곱이 될 거고, 자, 오메가의 97제곱은 오메가의 세제곱에 32제곱에 오메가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네가 오메가 이렇게 바뀌겠네. 그럼 주어진 이 식은 얘들아 누구로 바뀌니? 이 식이. 그치? 이렇게 다 바꿔놨잖아. 됐니? 따라서 얘는 누구로 바뀌어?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 더하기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로 바뀌었단 얘기지? 자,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이 얼마? 0이라고 구해놨다. 그럼 이 0일 거고, 자, 여기서 얘들아 오메가, 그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 0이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1 된다는 얘기지? 그럼 너 계산한 게 마이너스 1이잖아. 됐니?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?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